안녕하세요. 토스증권에서 채권을 만들었던 디자이너 이혜리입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사용자의 사고방식에서 힌트를 얻어서 채권이 처음인 사용자들도 채권을 쉽게 이해하고 투자하게 만들었던 사례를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토스증권이 어렵고 복잡한 금융을 어떻게 쉽고 단순하게 해결했는지 그 과정이 궁금하셨다면 오늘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채권을 아시나요? 아마 뉴스 같은 곳에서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러면 토스증권에도 채권이 출시된 거 알고 계실까요? 작년 칠월에 토스증권에도 채권이 출시됐어요. 이렇게 뉴스에서나 봤음직한 대중적이지 않은 채권 서비스를 출시하면서 제가 핵심으로 고려했던 한 가지 원칙이 있어요. 그건 바로 simplicity예요. 토스증권에는 성공하는 제품을 만드는 전략이 있는데 그중 핵심이 되는 게 바로 이 simplicity예요. 이 simplicity란 사용자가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서 배워야 될 것, 알아야 할 것 없이 본능적으로 느끼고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자라는 게 바로 simplicity입니다. 이 simplicity 원칙을 지키면서 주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토스증권에서 첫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처럼 채권도 simplicity 원칙을 지켜서 만들어서 첫 채권 투자도 토스증권에서 하도록 하자를 목표로 채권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저도 채권 처음이고 채권에 대해 아는 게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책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하면서 채권을 공부하기도 하고 다른 증권사 앱에서 채권을 사보기도 하면서 채권을 공부했죠. 이 화면들은 실제로 다른 증권사에 있는 채권 화면이에요. 어때요? <laughs> 딱 봐도 엄청 복잡하죠? 저도 이 화면들을 보는데 너무 낯설고 새로운 정보들에 도대체 뭘 봐야 하는 건지, 채권을 고를 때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이 어렵고 복잡한 채권을 도대체 어떻게 심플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채권의 핵심이 뭘까요? 채권은 정해진 기간 동안 가지고 있으면 원금과 이자를 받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 핵심만 남겨서 꼬박꼬박 이자 받고 만기에 원금까지 받는다를 핵심으로 그래프를 심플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투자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수익이에요. 그래서 얼마를 넣었을 때 얼마를 받아요 라는 수익을 쉽게 계산해 볼 수 있도록 그래프와 연결해서 예상 수익 계산기까지 만들었어요. 어때요? 너무 심플하지 않나요?
그런데 사용자들은 이 화면을 이해하지 못하더라고요. 구체적으로 왜 마지막 그래프만 갑자기 커지나요? 이렇게 금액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받는 총 금액은 얼마예요? 라면서 채권을 되게 복잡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내가 아무리 정보를 잘 연결해서 보여줘도 한 번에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하면 사용자는 이해하기 어렵구나, 소화할 수 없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갔어요. 아, 채권의 핵심 한 가지만 남기자. 그 핵심은 투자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얼마를 넣었을 때 얼마를 받는다만 남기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채권을 이만큼 사면 이만큼 받아요. 이렇게 수익만 알 수 있도록 채권의 핵심만 남겼죠. 그리고 실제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사용자들의 반응을 보기 위해서 유저 인터뷰를 통해 사용자들이 어떻게 이해하는지 여쭤봤어요. 그랬을 때 사용자분들은 가장 궁금한 예상 수익을 알려줘서 좋아요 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셨죠. 실제로 채권을 오픈했을 때 고객분들도 채권을 심플하게 느끼고 또 첫 구매까지 하실 수 있을까라고 기대감을 가지고 첫 채권, 채권을 대고객 오픈까지 하게 됩니다. 과연 제 기대처럼 사용자들이 채권을 심플하게 이해하고 첫 구매까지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었죠. <laughs> 대부분의 사용자분들이 아직 채권을 이해하지 못해서 선뜻 투자까지는 하지 못하게 했어요 라면서 걱정 어린 반응을 보여주셨어요. 이 고객 보이스를 찬찬히 뜯어보자면은 채권의 거래 방법도 모르겠고 이거 어떻게 해서 수익이 나는지도 모르겠고 손실은 없는지 등등 채권을 엄청 복잡하게 생각하시고 이해하지 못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렇게 고통받는 사용자를 알게 된 저는 아, 안 되겠다. 그러면 채권 쉽게 알려줘야겠다 라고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이때부터 저는 채권을 쉽게 알려주려고 엄청 애를 쓰게 돼요. 채권인 이런 거예요 라고 핵심을 하나하나 알려주면 쉬워질까 싶어서 채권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해주는 onboarding 페이지를 만들어서 채권을 쉽게 알려주려고 하기도 하고요. 채권의 어려운 개념들을 필요할 때마다 알려주면 쉽게 느낄까 싶어서 채권의 어려운 개념 옆에 물음표를 넣어서 채권의 상세하고 친절한 설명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렇게까지 친절한데 이제 사용자들 채권 이해하겠죠?
아니요. <laughs> 여전히 채권을 어려워하더라고요. 여기서 디자이너로서 이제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어, 나는 채권을 simplicity 원칙을 지켜서 만들어서 사용자들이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노력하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려고 했는데 내가 지금 만들고 있는 게 진짜 simplicity가 맞아? 라는 의구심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simplicity는 사용자가 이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서 배워야 될 것 없이 본능적으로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 건데, 제가 만든 채권은 어려운 거는 알려줄게 하면서 사용자를 학습시키려고 했기 때문이죠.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고도 사용자가 채권의 핵심 가치를 본능적으로 와닿을 수 있, 와닿을 수 있도록 개선해야 했어요. 그런데 이 시점에서 저는 한 가지 궁금점이 들었어요. 어? 채권 화면은 똑같이 어려운데 이 똑같이 어려운 화면을 보고도 구매하신 분들, 이분들은 어떤 사람들이지? 이분들은 어떻게 이 복잡하고 어려운 채권을 이해하고 또 구매까지 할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저는 토스증권에서 채권을 구매했던 분들을 만나서 여쭤봤어요. 여러분, 채권 어디까지 이해하셨어요? 그리고 채권 왜 구매하셨어요? 과연 이분들은 채권을 정말 정확하게 이해하고 채권을 구매했던 채권 마스터들이었을까요? 아니요. 채권 구매자분들도 미구매자와 동일하게 채권을 어려워하셨어요. 심지어 이해도의 차이는 크게 없었어요. 하지만 중요한 한 가지 차이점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채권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확신은 채권은 예금과 비슷해요. 근데 이자를 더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구매했어요. 라는 확신이었어요. 저는 이 두 집단의 차이를 통해서 아, 진짜 문제는 채권이 처음인 사용자에게 채권이 낯설어서 와닿지 않았구나. 그게 진짜 문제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즉, 앞서 말했던 simplicity란 정보량이 적거나 설명이 쉬운 게 아니었어요. 진짜 simplicity는 사용자가 노력하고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바로 직관적으로 와닿고 이해가 되는 거죠. 아마 채권을 처음 보는 분들은 채권을 새로운 어떤 거로 생각하기 쉬워요. 그리고 실제 내 돈을 들여서 투자하려면은 이 새로운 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기 쉽겠죠. 하지만 채권이 처음이더라도 본인에게 익숙한 어떤 것에 빗대어 생각하면 노력하지 않아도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때부터 익숙하고 유사한 예금 구조를 활용해서 채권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채권과 예금은 다른 상품이에요. 그런데 구조적인 측면만 봤을 때는 유사한 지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 예금은 예금에 돈 넣어두고 만기까지 기다리면 원금과 이자를 받는 상품이잖아요. 우리 모두 그걸 상식으로 알고 있죠. 근데 채권도 똑같아요. 채권에 돈 넣어두고 만기까지 기다리면 원금과 이자를 받는 상품이에요. 저는 이 익숙한 사용자의 생각과 경험에 집중해서 채권 디자인을 개선했습니다. 짜잔! 이렇게요. 채권의 핵심 구조인 이 개월 동안 가지고 있으면 원금과 약속한 수익을 받아요를 콕 집어서 명료하게 알려주고요. 투자자가 가장 궁금해하는 수익 정보도 이렇게 얼마어치 사면은 얼마를 받아요 라고 간결하고 심플하게 계산해 볼 수 있도록 예상 수익 계산기도 개선했어요. 어때요? 여러분이 봐도 이제 채권 뭔지 알 것 같죠? <laughs> 그래서 저도 아, 이제 진짜 사용자들이 채권 뭔지 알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이 들어서 사용자들을 빨리 만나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다들 만들어 보셔서 알잖아요. 제품이 만들어지고 그게 사용자한테까지 가기까지 개발도 해야 되고 이게 제대로 동작하는지 큐에이도 해야 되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런데 토스증권은 문제없죠. <laughs> 오전에 예약하고 오후에 바로 사용자를 만날 수 있는 당일 유저 인터뷰 시스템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따끈따끈하게 만들어진 시안을 가지고 사용자분들을 만나봤어요. 그리고 사용자분들이 채권을 어떻게 이해하셨는지 여쭤봤죠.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유저 인터뷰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채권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채권을 본인에게 익숙한 예금 구조에 빗대서 이해하시면서 아, 예금처럼 만기에 이자 주는 거잖아요 라고 굉장히 심플하게 이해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유저 반응에 용기를 얻어서 어, 우리 처음에 목표로 세웠던 첫 채권 투자도 토스증권에서 하도록 하자라는 목표를 이제는 진짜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유저들의 긍정적인 반응, 그리고 유저들이 진짜 잘 이해한 이 근거를 가지고 팀원분들에게 가져갔죠. 그리고 팀원분들을 설득했어요. 우리 채권을 익숙한 개념에 빗대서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지 유저분들이 채권을 이해하고 채권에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어요 라면서요. 다행히 저의 이 문제의식과 솔루션에 공감한 팀원분들 덕분에 바로 실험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실험은 기존안과 개선안을 가지고 최종 구매 전환율이 어떤 화면에서 더 많이 나온지를 이 주간 비교해봤어요.
이 주가 흘렀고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무려 개선안에서 신규 사용자의 구매 전환율이 이십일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굉장히 큰 변화, 결과를 만들어냈지만 사실 제가 바꾼 거는 크지 않았어요. 사용자의 익숙한 사고방식을 파악해서 익숙한 구조에 빗대서 유아이 개선만 했을 뿐이에요. 그럼에도 채권이 아예 처음이고 낯선 사용자들까지도 구매를 확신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제품을 심플하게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죠. 그 중에서 제가 채권을 만들면서 배운 채권, 제품을 심플하게 만드는 방법은 일단 사용자를 많이 만나봐야 돼요. 사용자를 많이 만나봐서 사용자들에게 익숙한 사고방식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러고 그 파악한 익숙한 사고방식을 새로운 것에 대입하면 사용자들은 그거를 새로운 걸로 받아들이지 않고 본능적으로 이해하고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었어요. 저에게도 이 채권이라는 대중적이지 않은 상품은 낯설고 어려운 상품이었어요. 이 저도 뭔지 모르는 채권을 심플하게 만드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는데요. 토스증권에는 수많은 실험과 경험들이 축적되면서 만들어진 제품을 성공하는 방식으로 이끄는 원칙들이 있어요. 그중 제가 오늘 강조드렸던 건 simplicity죠. 그리고 다양한 유형의 유저를 다양한 방식으로 그리고 빠르게 자주 만나볼 수 있는 유저 인터뷰 시스템이 잘 구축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디자이너가 아니더라도 유저 경험에 진심이고 언제나 유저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다른 팀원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실험을 빠르게 돌릴 수 있는 저희의 팀 문화가 있죠. 이런 것들 덕분에 처음이지만 낯설지 않은 채권을 끝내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앞으로도 더 친숙하고, 어, 쉽게 변해갈 채권과 토스증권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